안녕하세요. 레블디자인입니다. 오늘은 목표를 무조건 높게 잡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포토샵의 기초만 배우고자 하는 사람은 포토샵 전문가가 되기 어렵습니다. 수준 낮은 레퍼런스를 보고 디자인을 하면 수준 높은 결과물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연수입 500만원을 추가로 늘리고 싶은 사람은 연봉 인상에만 목맬 것이고, 연수입 1000만원을 추가로 늘리고 싶은 사람은 투잡을 시작할 것이고, 연수입 5천만원을 추가로 늘리고 싶은 사람은 사업을 시작할 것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노력하면 목표했던 성과 근처에는 도달하지만 그 목표보다 훨씬 뛰어난 성과를 이루진 못합니다. 예를 들어 A와 B라는 학생이 포토샵을 배운다고 가정했을 때 A는 포토샵 장인이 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배우고 B는 당장에 필요한 기초만 다진다는 마음가짐으로 배운다면 한 달이란 시간이 흘렀을 때 A와 B 둘 다 포토샵 장인이 되진 못했겠지만 A는 B에 비해 포토샵의 기능을 다양하고 깊게 파악했을 테고 프로그램을 다루는 속도 또한 빠를 것입니다. 저의 경우 연수입 5천만 원을 목표로 했다면 회사를 꾸준히 다니면서 가끔씩 인맥을 통한 외주나 진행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연수입 1억을 목표로 잡고 난 뒤에는 고급 기술을 가진 회사로 이직하여 기술을 습득한 뒤 회사를 나와 독립하여 프리랜서로서 외주를 한 달에 두세 개, 많으면 5개를 동시에 진행하여 최고로 많은 돈이 입금되었던 달은 1,300만 원이 통장에 입금되었던 적도 있습니다. 물론 일을 별로 안 했던 달에는 200만 원도 못 벌었을 때도 있습니다. 나중에 저희 최근 6개월간 수입을 알아보는 영상도 찍어보겠습니다. 아무튼 현재는 일을 안 해도 돈이 나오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외주 작업도 꾸준히 하고 있긴 하지만 유튜브 영상 제작과 병행하다 보니 외주 수입이 다소 줄어든 상황입니다. 그래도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아낌없이 저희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물론 돈이 큰 목적이긴 하지만 저는 여지껏 살면서 항상 세상에 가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 보고 싶다 라는 열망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학생 때, 사회초년생이었을 때 정보의 무지에서 오는 답답함과 막막함을 느꼈던 적이 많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부딪혀서 알게 된 경험들과 정보들을 세상에 공유하면 분명 누군가의 답답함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로 제가 디자이너로 활동해오면서 느꼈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레블 디자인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결국 저를 어디로 이끌어줄지는 모르겠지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콘텐츠의 디자인이나 제작 이외에 기획이나 내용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애초에 목표를 계속해서 높게 잡지 않았더라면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지도 않았겠죠. 목표를 높게 잡으면 중간에 포기하지 않냐고요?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목표가 없거나 낮았을 때보단 훨씬 성장했을 겁니다. 목표를 높게 잡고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는 순간 거기서 성장은 멈추니까요.